아, 맛있네.
들이 있는 건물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국내에서 살아남은 업체, 프랜차이즈 업체를 아예 지금 새로운 선거제도로 해서
그래서 뭐, 근데 아인슈타인 먹고 키 컸어요.
아인슈타인 간장에 튀긴 건 진짜
간장에 튀긴 게 아니라 <laughs> 배달 시킬 때마다 고민이 돼요. 타임, 타임. 아, 두부? 아, 맛있네. 엊그제 보니까는 집에 누가 전단지 붙여놓고 왔는데 갈비맛 치킨까지 나왔더라고요.
갈비맛 치킨.
이게 더 맛있다. 이거보다는 처갓집 양념치킨.
난 내내 치킨.
내 치킨 일베 치킨이라 저 안 먹은 지 오래됐는데.
집 앞에 그거밖에 없어.
우리가 이 현명한 그 소비자로서 불매운동 할 거는 딱딱 해줘야 돼요.
음, 소비를 없어. 음.
그래서 내내 치킨 저는 불매운동 한 지 꽤 됐어요.
교촌 뭐 갑질하는 건 똑같은데.
교촌이요?
교촌. 이거 교촌인데.
아, 얘 직원 폭행하고 했던 거?
음.
그게 교촌이었구나. 그러면 이제 교촌치킨 이거 환불 안 되잖아요.
얘도 빼면
응?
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그렇게 다 따지면 먹을 게 없다니까.
그러니까 그만큼 이 브랜드를 이끌어가는 저기 기업 경영자 마인드들이 다 엉망인 거예요.
그 얘기하는 대로 천민자본주의. 우리나라는 진짜 같이 가고 싶은 기업이 거의 없잖아. 오뚜기 하나?
그죠?
오뚜기 하나 빼놓고는 뭐 남양유업도 난리쳤고 매일유업도 난리쳤고.
우리 동네에서는 치킨 한 마리 시켜 먹으려면 4,000원씩 내야 되는데 5,000원 받는 데도 있더라고요.
어. 아이
신도시여갖고 원도심에서 시켜 먹으려면은 멀어갖고 그렇더라고요. 근데 이 배달료가 왜 언제부터 이렇게 붙은지 아세요?
비용 증가 때문에
그지? 최저임금 이런 거 상승하다 보니까 뭐 우리가 보기에는 얼마 상승 안 한 것 같은데 자영업자들이 보기에는 이렇게 체감이 와닿는 게 크니까.
최저임금? 음, 음, 음.
그래서 아르바이트생들은 이제 아르바이트생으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이 배달 업체로 들어가 버렸죠.
업체로.
네. 그래서 1세대는 대박 쳤어요. 배달 업체 이제 막 처음 생기기 시작했을 때 몇 년 전에 1세대는 대박을 쳤는데
음. 그 뒤로 이제 올라오는 기업들은 고생하고 있다. 아, 음.
뭘 고생하는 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1세대는 대박을 쳤. 근데 저는 이게 좀 안 좋다고 봐갖고.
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걸 다르게 보면은 어떻게 새로운 고용시장이 만들어진 걸로 볼 수도 있고 새로운 산업이 만들어진 걸로 볼 수도 있어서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.
근데 왜 안 좋게 보냐면 개인 사업자로 들어간다며요. 이 배달해 주시는 분 한 분 한 분 개개인이.
아, 그렇죠.
그러니까 뭐 이 사람들은 노조를 만들 수도 없는 상황이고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는 다른 길이 없지. 아예
그러다 보니까 배달료를 점점 올리고, 원래 처음에는 배달료가 얼마씩 뭐 몇백 원씩 안 했던 걸로 아는 1,000원.
올릴 수밖에 없고 500원, 1,000원 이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요즘에 뭐 음,
그러니까요. 근데 지금 요새 3,000원, 4,000원. 여긴 그나마 바로 앞이니까 2,000원. 이런데 이게 그러면 우리한테 다 소비자한테, 물론 너도 나도 소비자지만 소비자들한테 다 부담이 가중이 되는 거 아니에요.
음, 그러니까 뭐 어차피 서비스를 받는 입장이니까 서비스 받는 입장이 돈을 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그걸 뭐 사장들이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소비자한테 전가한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거는 좀 다른 것 같고.
근데 또 치킨값은 뭐 갖은 핑계 대면서 치킨값대로 또 올리고.
아 근데 거기 좀 문제가 뭐냐면 치킨값은 닭 한 마리가 닭 공장에서 이렇게 나올 때 가격을 보면 사실 얼마 안 가요.
그러니 그렇다며요. 뭐 2천 얼마
1,000원, 2,000원 뭐 이런 정도밖에 안 가는데 실제로 이제 <clears throat> 이 업자들한테 갔을 때는 뭐 5,000원 뭐 이 정도 수준으로 가니까 거기에 인건비랑 유통비용도 포함하면은 거의 10,000원 정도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자기 이익 거기다 한 5,000원 붙여서 한 15,000원에 파는 게 일상적인 상황인데 근데 다른 쪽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면은 별로 그렇게 억울할 건 없는데 요즘 들어서 이제 <laughs> 모든 게 물가가 올라가니까
유통하고 뭐 유통 과정에서 아, 너무 아니 비비큐 같은데 기습 인상하고 하는 거 보니까 좀 심하긴 하더라고요.
사실 그러니까 이게 다 프랜차이즈의 문제라고.
뭐 약간 명분 없는 인상. 소비자 약간 기만하는 그러니까 프랜차이즈.
프랜차이즈.
그래서 사실은 동네 치킨 먹어줘야 되니까 통닭 먹어야 되는데.
동네 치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봤을 때 이제 슬슬 동네 반란 뭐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게 빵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 가지 다른 산업에서도 이제 동네에서 살아남고 있잖아요. 프랜차이즈 업체를 아예 안 하고 그냥 동네 빵집들 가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치킨집도 뭐 잘 되는 집은 프랜차이즈 안 하고도 하고 있는 것 같고 우리 동네에도 프랜차이즈 안 하는 집이 있는데 새로운 시장이 만들어지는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고 요즘에 기업하는 사람들의 그 <clears throat> 생각 중에 한 가지가 공유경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.
그죠. 요새 그런 게 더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.
공유경제, 카풀도 있고 뭐 car sharing도 있고 그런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공유경제 일부라고
저 에어비앤비 같은 거.
볼 수 있는 건데 카풀이 소비자한테는 되게 좋은 서비스인데 지금 택시업계에서는 있으면 안 되는 서비스가 됐거든요. 그리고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.
그러니까 택시 회사에서는 제로섬으로 인식을 하는 거고,
프랑스도 그런 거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기한테 이익이 되니까 비싼 돈 내는 것보다 훨씬 싸게 갈 수 있으니까.
물론 이렇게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바람직한데 <clears throat> 기존에 이게 한두 명도 아니고 수만 가족들까지 식구들까지 하면 뭐 수십만 최소 수십만이 엮여 있는 문제인데 택시기사들 지금도 이 임금제도나 이런 게 불완전해서 택시 파업하고 이랬던 거 다 엄청 지지를 했어요.
찬성한다. 어, 음,
찬성을 넘어서 종로, 강남, 홍대 이런 몇 곳 있잖아요. 서울 시내에 택시가 10시에서 한 2시까지 금요일 토요일 날은 웬만하면 못 잡는다고 봐야 돼요.
못 잡는 시간.
이렇게 가까운 거리 가려면은.
개인 택시도 그렇고 법인 택시도 그렇고 이웃인데 이웃을 이웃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거든 사람들이.
음. 그죠? 아니 그것도 이해를 해야죠. 뭐 지금 요새 개인주의, 이기주의가 이렇게 자리를 잡아버려 갖고.
근데 이제 그 회사 택시는 모르겠는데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이 꼭 사회적 약자냐?
음.
그건 또 아닌 것 같은데.
그죠? 개인 택시가 뭐 한 4천 얼마, 5천 얼마 연봉이 그렇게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.
개중에는 뭐 그런 그것만 해도 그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 그 이전에 또 하시는 게 있고 택시를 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알고 있는 경우에는 이제 반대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
예. 그죠? 뭐 퇴직하고 하고 이러니까. 그래서 저는 택시 탈 때 서울 시내에서 택시 탈 때 주황색 택시를 타요.
법인 택시.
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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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저는 주황색 택시를 타요. 개인 택시는 이미 벌 만큼 벌고 자기가 가져갈 거 다 가져가. 법인 택시 같은 경우에는 10, 뭐 17만 원, 많게는 뭐 19만 원, 20 얼마씩 사납을 해야 되니까.
음. 아 근데 그 택시 문제로 가려고 그러면 산업권 문제지 이게 산업권 문제로 돌아가는 거고 이번에 뭐 택시 요금 올린다 그러는데 기본 요금 800원으로 13일 하여간 올린다 그러는데 그 매번 똑같았거든.
그러니까 사납금 문제가 사실은 가장 악질적이죠. 3,800원, 13일부터인가? 예, 0시부터.
정부에서는 맨날 뭐 그러니까 서울시겠지. 서울시에서 맨날 뭐 올리면 서비스가 개선된다, 뭐 한다, 뭐 한다 말로만 그랬는데 한 번도 개선된 적이 없거든.
음.
정부가 내놓는 대책이란 게 뻔한 소리만 해대고
이번에 너무 졸속이기도 했어요, 이번엔 사실.
걔 그렇게 하니까 결국은 그 부작용으로 해서 분신하는 사람들 나올 수밖에 없게끔 돼버렸잖아요, 지금.
그러니까.
아, 치킨 게임인데 이게. 우리 그 민주당 지지자들 내에 보이면 범민주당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한쪽은 문재인 대통령만 좋아하고 또 한쪽은 이재명 지사만 좋아하고 뭐 양쪽 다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색깔 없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점점점 입지가 좁아지고 양 극단으로 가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싸우고 있거든요, 지금 상황이.
음, 그죠. 저 같은 사람들. 음.
전부 아니면 전부야 완전히 이게 싸우는 게.
그러니까.